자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로선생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저희가 저번에 synth와 리드 차이를 배웠었는데 이번에 synth로 노래를 좀 더 quality를 높이는 법을 먼저 배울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synth가 이제 쓰이는 경우가 다양하긴 한데 뭐 future bass, future pop 아니면 dubstep 이런 데 쓰이긴 하는데 그 synth를 조금 더 날카롭고 아니면 더 넓게 펼쳐가지고 노래의 질을 높이는 걸 오늘 배워볼 거예요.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코드 가지고 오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마디를 입력해야겠죠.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코드를 제가 그냥 입력시켜 볼게요. 자, 그러면 도미솔이니까 좀 확대할게요. 처음에 이게 되겠죠. 이거를 그냥 쭉 뒤에까지 붙여넣기 한 다음에 그냥 계 이름만 바꿔주면 더 찍기 편할 수 있습니다. 그대로 복사해서 E 플랫에서 다음에 다시 내려가요. 그쵸? 자, 이젠 다음에 제가 재생을 해볼게요. 자, 뭐 지금도 나쁘진 않은데, 자, 이거를 조금 더 재밌게 그리고 질을 높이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제가 C 옥타브 2에 도 미 플랫 솔을 찍었죠. 근데 이거를 자, 이 친구 맨 아래 친구가 근음이겠죠. 노래 코드에서 중심. 이 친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옥타브를 올리세요. 쉽죠? 자, 그리고 나머지도 같이 올릴게요. 얘도 한 번에 더해가지고 옥타브를 그냥 올려버릴게요. 그럼 얘는 도니까 이렇게 되겠죠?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아까랑 차이가 들리세요? 한번 제가 전 걸 다시 들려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저희가 방금 한 거를 다시 들어봅시다.
자, 이렇게 해버리면 이 가운데가 비죠. 근데 synth가 이렇게 한 곳에 뭉쳐있으면 소리가 뭉개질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는 빼고 나머지 친구들 옥타브 올리면 서로 뭉개지지 않고 이렇게 이쁘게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친구들을 더 옥타브를 내릴게요. 그리고 이 중간이 있죠. 중간을 뭐 1도, 3도, 그다음에 7도 이런 걸로 그냥 채워주는 거예요. 자, 저희는 1도로 하겠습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아까보다 더 소리가 풍부해졌죠. 이런 식으로 synth를 쓰실 거면 넓게 넓게 펼쳐가지고 써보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음들을 더 추가해 볼게요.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차이가 들리세요? 이렇게 음들을 넓게 펼치시면 노래가 더 풍부해지고 아니면 더 빵빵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배우신 거를 한번 본인 synth 악기 있죠. 뭐 넥소스가 없으신 분들은 세럼이든 뭐 사일런스든 아니면 옴니스피어든 이런 걸 써보시면서 synth를 좁게 쓰는 거랑 넓게 쓰는 거랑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피아노로 생각했을 때 피아노 건반을 앞에 도미솔만 찍는 게 아니라 도, 도, 미, 솔, 도 이런 식으로 넓게 펼치면 어떠한 악기든 보통 적용되지만 이렇게 넓게 쓰게 되면 더 풍부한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별게 없는데 되게 이 미세한 차이가 노래의 질을 바꿔버리죠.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중요한 중요한 것들 제가 알려드리면서 저희가 더 노래를 퀄 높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제가 더 많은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수업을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주에 더 좋은 강의로 제가 꼭 돌아오겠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주에 뵐게요.